인생의 새 출발을 하는 아들에게 몇 마디 당부하고자 합니다. 먼저 오늘부터 가장이 된 아들 축하한다. 또한 며느리에게 사랑한다. 가장은 새끼를 품은 어미닭처럼 가족을 보호하고 부양을 하여야 할 책임과 의무가 있다고 생각한다. 아무리 어려운 고난과 역경에 처해도 결코 용기를 잃지 말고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아껴주고 배려하는 마음을 항상 가슴 깊이 간직하고 살아갈 것을 당부한다.
You save me from myself. You're there when I need help. It's okay, it's alright. We don't have to decide right now. 'Cause I know this is home. With you I'm home. Yeah,
아들, 아버지는 믿는다.
I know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너의 꿈을 멋지게 펼쳐나갈 것이라는 것을 조금도 의심치 않는다.
you are my home.
아들, 멋지고 행복하게 살거라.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과 가족, 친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Safety in the storm. In your arms they keep me warm. It's not something I'll lose at all.
댁내 모두 평안하시고 행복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It's okay, it's alright.
대단히 감사합니다.
We don't have to decide.
석환아, 결혼 축하해.
축하해. <laughs> 잘 살고 오늘 보니까 신부랑 닮았더라고.
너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둘이 닮으면 잘 산대. 내가 봤을 때 잘 살 것 같아. 행복해. 축하해.
With you I'm home. Yeah, I
현진 언니 결혼 축하해. 행복하게 살고 이번에 좋은 곳으로 발령나길 바랄게. <laughs> 언니 사랑해.
You are my home.
하트 하트 하트.
You are my home. You are my home.
신랑 전석환과 신부 심현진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You are my home. You are my home.